6번 문제입니다. 6번 문제는 나눗셈 이 그림 있죠? 요걸로 적어 볼게요. 자, 먼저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누굽니까? 예, 나누어져야 되는 거니까 나눔을 당하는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를 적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와야 되는 것은 나누는 거. 그러니까 가해자 피해자처럼 가해자죠. 그러면 이제 몫은 위로 쓰는 거지. 2x 플러스 3. 뭐 쭉쭉쭉 계산이 되다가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네, 밑에다가 쓰는 거죠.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을 검산식으로 풀어보면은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고요. 나누는 식과 몫을 곱해주면은 2x 플러스 3 곱하기 a 플러스 4x 마이너스 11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우변에 있는 플러스 4x 마이너스 11을 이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인데요. 플러스 4x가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4x가 되는 거니까 양변에 있는 플러스 4x와 플러스 4x는 사실은 소거가 되는 거와 같죠. 마이너스 11이 넘어가주면요. 플러스 11이니까 플러스 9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풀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나눗셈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어떻게? 여러분들이 배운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0x 플러스 9 해서 2x 플러스 3으로 실제로 나눗셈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나눗셈을 해보면 x제곱이 x세제곱 되려면 x제곱이 있어야겠네요. 그래서 곱해주면 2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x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제곱을 빼면 2x 세제곱 2x 세제곱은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제곱을 빼면은 마이너스 4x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0x가 내려와주면 이제 마이너스 4가 되려면 2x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4x 제곱 마이너스 6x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빼주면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4x제곱 없어지고 0에서 빼기 6이죠. 사실 여기에 마이너스 붙은 거예요. 그러면 6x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9가 내려와주면 얼마를 곱해주면 됩니까? 네, 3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6x 플러스 9 해서 0이 된다. 그러므로 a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지만 사실은 좌변 우변 이게 서로 같죠. 항등식 성질에 의하면 우변에 2x 플러스 3이 인수로 있으면 좌변에도 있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좌변은 뭔진 모르지만 인수분해가 되는데 그 인수로 2x 플러스 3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를 해결하기가 좀 쉽겠죠. 왜냐하면 맞춰주기만 하면 되니까. 아까 단원평가 문제 4번에서도 특정한 차수에 대한 계수를 구하는 문제가 있었잖아요. 보니까 2x 세제곱 만들려면 여기는 x제곱이 있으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상수 구하는 것도 쉬워요. 왜냐하면 상수는 상수끼리 곱해져야 되니까. 따라서 3이 되겠죠. 그래야지 3 곱하기 3 하면 9가 되니까요. 단지 문제는 이제 x에 대한 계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럼 x에 대한 계수를 구하는 단서는요, 위에 나온 것처럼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x의 계수는 지금 뭡니까? 0이라는 얘기 있죠. 그래서 두 가지 단서를 이용하면 되는데 선생님이 봤을 때 x의 계수가 0이니까 이게 좀 찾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X를 결정할 수 있는 거 보면 2x랑 곱해지는 건 3이 되겠죠. 그러니까 두 개가 곱해지면 6이고요. 그 다음에 3이 곱해져서 x가 되는 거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여기에 있는 숫자가 되겠죠. 그러면 0을 만들려면 얼마가 나와줘야 됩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2가 돼줘야겠네요. 그래야지 곱해지면 마이너스 6이 돼서 0이 만들어지니까요. 그러면 a는 뭐가 됩니까? 예, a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눗셈을, 다항식의 나눗셈을 배웠으니까 나눗셈을 이용해도 되지만 우리가 또 단원평가 문제 4번과 같이 특정한 차수의 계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이용해도 되겠습니다. 7번 문제. 다항식 px를 1차식 3x-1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r이라 할 때 px를 x-3분의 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각각 qx, r을 이용하여 나타내시오. Px를 나누었다 했으니까 우리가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보면 px는 안쪽으로 가야 될 테고요. 3x-1은 왼쪽에, 그리고 몫이니까 위로 가야 될 테고 나머지는 맨 밑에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정리해보면 px는 3x-1 Q, X 플러스 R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요 그림을 보고 식으로 나타내는 거 이거는 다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밑에 있는 검산식을 보고 그림으로도 나타낼 수 있는 좀 능력이 있어야 돼요. 거꾸로 이렇게 볼 수 있는 이 능력이 이번 7번 문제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잘 보세요. 문제에서는 px를 뭐로 나눈다고 했습니까? x-3분의 1로 나눈다고 했죠. 3x-1과 x-3분의 1은 서로 관련성이 있나요? 관련성이 있죠. 왜냐면 3x-1이라고 하는 것은 x-3분의 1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되니까? 예, 3을 곱하면 되니까 서로 관련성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검산식에서 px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3x-1 대신에 3 곱하기 x-3분의 1이라고 적을 수 있죠. 그러면 px는 뭐가 됩니까? x-3분의 1로 표현해 보는 게 문제에서 원하는 거죠. 왜? x-3분의 1로 나누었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3이 qx에다가 자리를 바꿔서 쓸 수 있고요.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만약에 이렇게 썼다면 이것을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나요? 나타낼 수 있죠. 왜? 어떻게 나타내냐? 안쪽에는 px를 적고요. 바깥쪽에 나누어주는 식 x-3분의 1 적고요. 몫으로 누굴 적어요? 네, 3qx죠. 그리고 뭐 어떻게 하다가 마지막에 나머지는 얼마가 되겠다? R이 되겠다. 문제에 답변할 수 있겠죠. px를 x-3분의 1로 나누었을 때 몫은 3qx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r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8번. 8번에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자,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미지수 k에 대한 항등식이에요. K에 대해서 항상 성립해야 되면 정리를 했을 때 0 곱하기 k, 5k 아니에요. 더하기 0은 0이다. 이런 형태로 나타나야지 어떻게 됩니까? K에다가 어떤 수를 집어넣어도 항상 0과 곱해져서 0이니까 좌변과 우변이 성립하게 되겠죠. 그래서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K에 대해서 정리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문제에서 제시된 식을 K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은 XY에 대해서 정리가 됐잖아요. 그럼 다 풀어줘야 됩니다. 먼저 분배 법칙 해주면 kx 플러스 2x 마이너스 2ky, 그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부호 조심해서 플러스 3y 플러스 4k는 0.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k 있는 것을 한번 적어보면은 k로 묶어주면 남는 거 첫 번째부터는 x 남고요. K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2y 남고요. K로 묶어주면 플러스 4가 남네요. 그리고 이제 k가 없는 것들을 적어주면은 2x 플러스 3y는 0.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 식 나오죠. 여기에 있는 이렇게 이 세 개가 모두 0이 돼야 되는데 우변에는 0이니까 그냥 냅두고요. 정리를 해보면 x 마이너스 2y 플러스 4는 0, 2x 플러스 3y는 0 이렇게 되죠. 그러면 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4와 2x 플러스 3y는 0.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겠네요. 가감법 쓰겠습니다. 앞에 거에 두 배를 해주면 2x 마이너스 4y는 마이너스 8, 2x 플러스 3y는 0. 두 개를 빼주면 2x, 2x 소거가 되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y니까 마이너스 7y, 마이너스 8 빼기 0은 그냥 마이너스 8. 따라서 y는 7분의 8. 식 아무 때나 집어 넣어주면 되겠죠? 두 번째 식에다가 넣을게요. 그러면 2x 플러스 3, 8이 24니까 0. 그러면 2x는 마이너스 7분의 24. 따라서 x는 마이너스 7분의 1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와 y를 구했죠. 9번 문제는 여러분 나머지 정리 쓸 수 있어요? 못 쓰죠. 왜 그렇습니까? 나누어주는 식이 1차식이 아니죠. 이거 1차식 아니에요. 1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나머지 정리, 뭐 인수 정리 이런 거 쓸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지만 첫 번째 방법은 직접 나눠보는 거예요. 자, 나눠보는 거 해보겠습니다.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직접 나눠보면, 자, x제곱이 x세제곱 되려면 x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고요. 빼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동류항 계산해서 a 플러스 1 x제곱이 되고, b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내려와야겠죠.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가 a 플러스 1이니까 a 플러스 1을 곱해주면은 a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x 플러스 a 플러스 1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역시 두 개를 빼보면 바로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a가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b도 플러스니까 b고요. 중요한 건 마이너스 1이고 밑에도 마이너스 1이죠. 거기에 마이너스니까 없어지게 되겠네요. 그래서 a 플러스 bx, 그리고 상수는 마이너스 a 그리고 1 마이너스 1이니까 없어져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나머지인 a 플러스 b x 마이너스 a가 0이 돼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a 플러스 b와 a가 0이 돼야 되니까 a가 0이 돼야 되는 거고 b도 뭐가 돼야 됩니까? 0이 돼야 된다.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 자, 이 방법이 있지만 우리가 단원평가 문제 4번처럼 특정한 차수에 대한 계수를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쓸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진다. 즉 인수분해 된다 이거죠. 빈칸 열어놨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그 다항식은 딱 정해져 있죠. 왜? 단서가 x세제곱과 플러스 1이니까. 자, x세제곱 나오려면 x밖에 없지. x제곱과 x가 곱해져야 x세제곱이니까. 그리고 플러스 1이 되려면 상수도 1밖에 안 된다. 그래서 우변을 정리해보면 a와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곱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차수 맞춰서 정리해보면 x제곱이랑 1을 곱하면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정리되죠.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니까 뭐예요? x세제곱 0x제곱 플러스 0x 플러스 1. 원래 우리 0은 안 쓰지만 선생님 좌변이랑 비교하려고 써준 거예요. 따라서 a는 뭐다? 0이고 b도 뭐다? 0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10번 문제입니다. 자, 10번 문제에서는 우리가 나머지 정리 쓸 수 있어요. 나머지 정리 쓸 수 있습니다. 왜? 나누어주는 식이 지금 몇 차식이기 때문에 1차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을 바꿔주면 px를 x 더하기 2로 나눈 나머지가 6이다. 그러면 일단 x를 0 만들어주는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p 마이너스 2의 값이 6이 된다. 이 얘기가 되는 거고. 그쵸? 두 번째 조건에서는 3이죠. 그러니까 p3이 얼마다? 16이다. 구하라고 하는 것은 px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인데요. 2차식으로 나누었죠. 그러면 나머지는 반드시 몇 차식이다? 예, 1차식이다. 그럼 뭐라고 적으면 된다? ax 플러스 b라고 우리가 두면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구하라고 하는 것을 다시 적어보면 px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고요. 어떤 몫이 있을 테고요. 나머지는 1차식이니까 ax 플러스 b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인수분해가 돼요. 뭘로 인수분해가 됩니까? 예, x, x. 일단 크기로 보면 3과 2가 되면은 차이는 1이고 곱하면 6이다. 근데 마이너스 3 플러스 2 이렇게 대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을 각각 이용해서 a와 b를 구해주면 되는데요. 첫 번째 조건은 p-2가 6이다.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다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2, 3, 마이너스 2, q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 플러스 b. 자, 마이너스 2 더하기 2가 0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없어지게 되겠고 이 값이 6이란 얘기고요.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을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6이란 얘기고요. 두 번째 조건은요. p3이 16이다. 그럼 x 대신에 3을 집어넣어보면, 대입을 해보면 3 빼기 3 벌써 0이네. 3a 플러스 b. 그러면 3 빼기 3은 0이니까 싹 없어지고 이 값이 참 16이죠. 정리해보면 3a 플러스 b는 16이다. 연립방정식 세워보면 풀 수 있겠네요. 먼저 3a 플러스 b가 16이라는 것을 위에다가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6이고요.
그래서 두 식을 빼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5a고요. 없어지고요. 16에서 6 빼면 10이지요. 그래서 a는 얼마다? 2가 되겠다. 자, a가 2가 되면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4 플러스 b는 6. 그러니까 b는 얼마가 돼야 돼요? 네, 10이 되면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나머지는 2x 플러스 10이다.